부동산 시황센터입니다. 한 주간 부동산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지난해보다 많은 단지가 공급될 것으로 예상되었던 분양시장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사업장이 속출되며 분양 일정이 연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에서는 잇단 분양 연기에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둔촌 주공아파트 재건축 공사가 중단된 가운데 조합이 공사 중단이 10일 이상 지속될 경우 계약을 해지할 것이라고 예고했지만 서울시가 중재에 나설 예정인 만큼 이를 통해 갈등이 해결될 수 있을지 시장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패션 뷰티의 1번지 명동이 거리두기 완화에도 상가 공실률이 50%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인이 주 타깃이었던 점포들이 문을 닫으며 내국인을 위한 상권이 필요하다고 시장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산건설이 만성 적자 속에 상장 폐지를 당하는 수모를 겪었지만 지난해 말 두산중공업에서 사모펀드로 주인이 교체된 이후 재무구조 개선과 신용도 회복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입니다. 대우건설이 도시정비 사업에서 아직 마수거리 수주를 못하고 있는 가운데 2분기부터 본격적인 수주에 나설 전망입니다. 부동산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침체된 시장 상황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지난해보다 많은 단지가 공급될 것으로 예상돼 기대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친 모습입니다. 공사 중단과 유물 발굴, 지자체 고발 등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분양시장에 비상이 걸린 상황인데요. 어찌된 영문인지 김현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분양시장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지난해보다 많은 단지가 공급될 것으로 예상됐으나 사업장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곳이 잇따르며 분양 일정이 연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서울 분양 예정 물량은 47,676가구입니다. 이는 지난해 분양 예정 물량보다 3,000가구가량 많은 수준입니다. 다만 실제 분양으로 이어지는 단지는 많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군 이래 최대 규모 재건축 사업으로 꼽히는 둔촌주공 아파트 공사가 중단되며 분양 일정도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둔촌주공 아파트 분양 예정 물량만 1만 2천여 가구로 올해 분양 물량 중 4분의 1가량이 사라진 셈입니다. 또 송파 잠실진주 아파트도 공사 현장에서 삼국시대 유물이 발굴되며 분양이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뿐 아니라 인천에서도 분양 일정이 연기되는 단지가 등장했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 일대에 조성되는 CTOCL 6, 7, 8단지는 올해 분양 예정이었지만 인천시의 고발로 분양이 기약 없이 연기되고 있습니다. 분양 예정 물량이 크게 감소하며 주택 공급에도 난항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둔촌주공 외에 다른 사업장들 안에서도 조합하고 시공사들의 이견이 많아서 공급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주택시장의 가장 큰 문제가 수급 불균형에 따른 주택가격 상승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짧은 시간 안에 해소가 되지 못하고 장기간 주택시장의 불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규모가 큰 단지를 중심으로 분양 일정이 밀리는 만큼 내 집 마련을 위한 수요세도 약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토마토 김현진입니다.
네, 앞선 기사에서 둔촌주공 재건축 단지의 분양 연기에 대해서 보도해드렸는데요. 이 배경과 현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둔촌주공 아파트 재건축 공사가 중단된 가운데 조합이 공사 중단이 10일 이상 지속될 경우 계약을 해지할 것이라고 예고했지만 서울시가 중재에 나설 예정인 만큼 이를 통해 갈등이 해결될 수 있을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조합과 시공사업단이 갈등을 겪는 이유는 2020년 6월 전임 조합 집행부와 시공사업단이 맺은 공사비 증액 관련 계약에 대해서 이견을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당시 둔촌주공 전 조합장과 시공사업단은 공사비를 2조 6,708억 원에서 3조 2,294억 원으로 5,600억 원가량 증액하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최근 조합은 공사비 증액과 관련해서는 한 발 물러선 입장에서 원래 검토하고 올려주겠다는 입장이었지만 공사비 증액을 인정하겠지만 검토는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 순서를 바꿨다고 밝혔습니다. 문제가 되는 공사비 증액 관련 계획에 대해서는 여전히 평행선을 달리고 있어서 입장차가 좁혀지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서울시가 둔촌주공조합과 시공사업단 갈등 해결을 위해 중재에 나설 예정으로 조합은 서울시 중재 이후 최종 결정을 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건설업계 관계자는 공정률이 이만큼 진행된 사업장에 새로운 시공사가 들어오기는 어려울 것이라며 이미 집행된 공사비만 2조 원가량 되는 상황에서 이를 모두 지급하고 향후 리스크까지 떠안으며 사업에 참여하기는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두산건설이 만성 적자 속에 상장 폐지를 당하는 수모를 겪었지만 지난해 말 두산중공업에서 사모펀드로 주인이 교체된 이후 재무구조 개선과 신용도 회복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입니다.
건설업계에 따르면 한국기업평가와 나이스 신용평가 등 신용평가사들은 최근 두산건설의 기업어음과 전자단기사채 신용등급을 B-에서 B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두산건설의 기업어음 신용도가 높아진 것은 지난 2020년 6월 이후 약 2년 만인데요. 자구계획 이행으로 재무 안전성이 개선된 가운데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유동성 위험이 완화됐다는 것으로 시장은 풀이하고 있습니다. 실적도 10년여 만에 턴어라운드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지난해 두산건설의 연결 재무제표 기준 영업이익은 833억 원으로 전년 대비 178% 증가했으며 당기순이익은 72억 6,315만 원으로 2010년 이후 처음으로 흑자 전환했습니다. 수주총액은 2조 2,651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46% 뛴 수치입니다. 대우건설이 도시정비 사업에서 아직 마수거리 수주를 못하고 있는 가운데 2분기부터 본격적인 수주에 나설 전망입니다. 최근 대우건설은 신길 우성 2차 우창아파트 재건축 사업과 서초 아남아파트 소규모 재건축, 고덕 현대아파트 리모델링 사업 등 세 곳의 시공사 선정 입찰에 참여했습니다. 지난해 약 3조 9천억 원의 정비사업 최대 실적을 달성한 대우건설은 올해도 3조 원 수준의 수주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현재까지 수주 소식이 없는 것에 대해서는 유찰된 사업장 외에 입찰한 곳이 없을 정도로 1분기에 주력 사업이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올해 대우건설은 중흥그룹 인수에 이어서 내부 출신인 백정환 사장의 취임으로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특히 백정환 사장은 주요 아파트 현장 소장과 주택건축사업본부장을 거친 만큼 주택 분야에서 잔뼈가 굵은 인물입니다. 이에 대우건설의 주택 실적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패션 뷰티의 1번지 명동이 거리두기 완화에도 상가 공실률이 50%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9일 문을 연 애플스토어와 일부 중심가를 제외하면 상가 두 곳 중 한 곳꼴로 임시 휴업과 임대문의 안내문을 붙여놓고 있으며 한때 명동거리를 채웠던 노점상들도 세네 곳을 제외하고는 영업을 멈췄습니다. 주 타깃인 중국과 일본인 관광객이 코로나19로 자취를 감추면서 상권도 타격을 받은 결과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해 4분기 명동의 소규모 상가와 중대형 상가의 공실률은 각각 50.3%와 50.1%로 집계됐습니다. 코로나19 국내 첫 확진자가 발생했던 지난 2020년 1분기 명동 중대형 매장용과 소규모 매장용 공실률이 각각 7.4%와 0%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공실률이 급증한 것인데요. 시장에서는 명동 상권 회복을 위해서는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송승현 도시와경제 대표는 명동이라는 곳이 관광 상권이다 보니 코로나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임대료도 상대적으로 높다 보니 내국인들은 소외를 받고 외국인 중심으로 형성된 상권이 붕괴되었다며 내국인들을 대상으로 상권 형성 동력 발휘 요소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 주간 부동산 주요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다양한 지표를 통해 부동산 시황을 살펴보는 위클리 부동산 시황입니다. 김현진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토마토 김현진 기자입니다. 지표를 토대로 부동산 시장의 주요 흐름을 분석하는 위클리 시황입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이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 이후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규제 완화 기대감이 커지며 지역마다 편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수치로 살펴보겠습니다. 4월 4주차 전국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보합을 유지했습니다. 수도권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은 0.01% 떨어지며 전주와 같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보유세 기산일을 앞둔 급매물의 출현과 추가 금리 인상 우려 등으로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며 대다수 약보합세를 보이나 일부 재건축 및 초고가 단지는 상승하며 4주 연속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지역개발 기대감이 있는 용산구는 0.03% 올랐습니다. 다만 성북구는 0.03% 하락했으며 도봉구와 노원구도 각각 0.02%, 0.01% 떨어지는 등 강북 주요 지역은 대체로 하락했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서초구가 반포동과 방배동, 초고가 인기단지를 중심으로 0.05% 상승했습니다. 강남구는 대치동과 도곡동, 중대형 단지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증가하고 신고가 거래되며 0.03% 올랐습니다. 강동구는 상일동 신축을 중심으로 0.01% 상승했고 양천구와 영등포구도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각각 0.01% 올랐습니다. 다만 송파구는 가락동 신축 대단지를 중심으로 0.01% 떨어졌습니다. 관악구와 구로구도 각각 0.01% 하락하며 같은 지역 안에서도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0.01% 하락했습니다. 전주 대비 하락폭이 0.01% 축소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이천시는 0.26% 상승했습니다. 직주 근접 수요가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올랐습니다. 성남 분당구와 고양 일산동구는 각각 0.05%, 0.04% 상승했습니다. 1기 신도시 지역에서 재건축 기대감이 있는 단지를 중심으로 상승했습니다. 다만 오산시는 매수 심리가 위축되며 원동과 내삼미동을 중심으로 0.14% 떨어졌습니다. 화성시는 매물 적체 현상이 보이는 동탄 신도시를 중심으로 0.08% 하락했습니다. 시흥시는 은행동과 산현동 신축 단지를 중심으로 0.07% 하락했습니다.
인천은 0.02% 하락했습니다. 하락폭이 전주 대비 0.01%포인트 확대됐습니다. 계양구는 개발산업 호재가 있는 계산동과 작전동을 중심으로 0.06% 상승했습니다. 다만 서구는 매물 적체 현상이 보이는 등 매수 심리가 위축되며 0.08% 하락했습니다. 연수구는 옥련동과 청학동을 중심으로 0.04% 떨어졌습니다. 동구는 송현동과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0.03% 하락했습니다. 수도권의 지방은 보합세를 기록했습니다. 이 중 5대 광역시는 0.03% 하락했습니다. 광주는 0.03% 상승하며 전주 대비 상승폭이 0.02%포인트 축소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북구는 상대적 중저가 인식이 있는 두암동과 문흥동을 중심으로 0.06% 상승했습니다. 남구는 0.04% 상승했습니다. 개발사업 호재가 있는 방림동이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서구는 금호동과 미륵동을 중심으로 0.03% 올랐습니다. 대구는 0.15% 하락했습니다. 중구는 봉산동과 수창동을 중심으로 매물이 적체되며 0.24% 떨어졌습니다. 달서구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을 받은 월성동과 유청동을 중심으로 0.23% 하락했습니다. 세종은 0.16% 하락했습니다. 매수 심리 위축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매물도 쌓이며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다음으로 전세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국 아파트 주간 전세 가격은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수도권은 0.01% 하락했습니다. 서울은 0.01% 하락하며 전주 하락폭과 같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강북권 일부 지역은 입주 물량이 감소하며 매물도 줄어들었고 상승 전환됐으나 높은 전세 가격 및 대출금리 부담, 임차인 월세 선호 현상 등으로 대체로 수요가 감소하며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은평구는 녹번동과 불광동을 중심으로 매물이 쌓이며 0.04% 하락했습니다. 종로구는 명륜동과 창신동을 중심으로 0.03% 하락했습니다. 다만 노원구는 0.02% 상승했습니다. 4개 시군구에서 저가 매물이 소진되고 매물이 감소하며 상승 전환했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서초구가 잠원동과 서초동 일부 구축에서 상승세를 보이며 하락에서 보합 전환했습니다. 강남구는 대치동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0.01% 떨어졌습니다. 송파구는 장지동과 문정동 구축단지를 위주로 저가 매물 거래되며 0.01% 하락했습니다. 양천구는 목동 신시가지를 중심으로 0.04% 하락했습니다.
경기도는 0.02% 하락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천시가 직주 근접성이 양호한 대월면과 부발읍 및 상대적 저가 인식이 있는 안흥동과 관교동을 중심으로 0.23% 상승했습니다. 광명시는 철산동과 하안동 중저가 단지를 중심으로 0.29% 떨어졌습니다. 양주시는 회천 신도시 및 옥정동 주요 단지를 중심으로 0.23% 하락했습니다. 수원 장안구는 율전동과 조원동 등에서 매물이 쌓이며 0.11% 하락했습니다. 인천시는 0.02% 하락했습니다. 전주 대비 하락폭이 0.02%포인트 축소됐습니다. 미추홀구는 0.02% 올랐습니다. 용현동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중저가 단지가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연수구는 매매 가격과 동반해 송도동과 연수동 등을 중심으로 0.07% 하락했습니다. 서구는 청라동을 중심으로 0.04% 하락했고 남동구도 구월동과 논현동을 중심으로 0.02% 떨어졌습니다. 지방전세 가격은 0.01% 상승하며 전주 보합에서 상승 전환했습니다. 이 중 5대 광역시는 0.03% 하락했습니다. 광주는 0.03% 상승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서구가 유촌동과 쌍촌동 주요 단지를 중심으로 0.03% 올랐습니다. 북구는 용두동과 본촌동 중저가 단지를 중심으로 0.03% 상승했습니다. 남구는 학군 수요가 있는 방림동을 중심으로 0.02% 올랐습니다. 대구는 0.18% 하락했습니다. 중구는 신규 입주 영향이 있는 수창동과 대봉동을 중심으로 0.47% 떨어졌습니다. 달서구는 월성동과 유천동을 중심으로 매물이 적체되며 0.28% 하락했습니다. 수성구는 매호동과 황금동을 중심으로 0.18% 떨어졌습니다. 세종시는 0.13% 하락했습니다. 입주 물량 영향 등으로 매물이 적체되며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며 하락세를 지속하던 부동산 시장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같은 지역 내에서도 수요자 선호도에 따라 상황이 극명히 갈리는 만큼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 현상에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시황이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청약 정보를 확인하는 청약 캘린더 시간입니다. 오늘 김현진 기자와 함께 화제가 되는 청약단지 살펴보겠습니다.
김현진 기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어느덧 5월입니다. 날씨도 꽤 더워졌는데요. 이제 새 정부 출범을 앞두고 부동산 그리고 분양시장에 대한 관심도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자, 그 가운데서 이번 주 주목해 볼 만한 분양단지는 어디가 있을까요?
네, 이번 주는 다양한 지역에서 대형 건설사 브랜드 아파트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경기도 청약 접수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경기도 시흥시 시흥장현 공공주택지구의 이편한 세상 시흥장현 퍼스트 베뉴가 3일 1순위 접수를 시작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 4개 동 총 431가구 규모입니다. 전 주택형이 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전용면적 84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구성됩니다. 이 아파트는 시흥장현 공공주택지구 내에서도 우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서해선 시흥 능곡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입니다. 이 역은 신안산선 환승역으로도 개통될 예정으로 지하철 이용한 서울 등 수도권 핵심 권역으로의 이동 편의성이 향상될 전망입니다. 자동차를 이용한 도로교통망도 편리합니다. 제3경인고속화도로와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등 주요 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해 수도권 및 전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교육 환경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마련될 예정이며 한여울초가 단지와 인접해 있어 안전한 통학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서해선 시흥 능곡역과 시흥시청 주변 학원가 이용도 편리합니다. 이편한 세상 시흥장현 퍼스트베뉴는 시흥도시공사가 시행하는 첫 번째 민간 참여 공공분양 아파트입니다. 공공택지에 건립되는 공공분양 아파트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합리적인 분양가 책정이 기대됩니다. 입주는 2024년 8월입니다.
네. 자, 5월 첫째 주 첫 번째 분양 소식은 경기도 시흥에서 이편한 세상 브랜드 아파트부터 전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우리 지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번엔 지방 분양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우건설이 충청북도 충주시 주덕읍 일대에 공급하는 서충주 푸르지오 더 퍼스트를 분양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4층에서 지상 37층 8개동 주상복합단지로 아파트 1029가구, 오피스텔 147, 총 1169가구 규모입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서충주 신도시는 기업 유치와 함께 주거 및 생활 인프라가 함께 개발되는 자족형 도시입니다. 중부내륙고속도로를 통해 서울까지 1시간대에 진입할 수 있고 탄금대로를 이용하면 충주 원도심 접근도 편리합니다. 또 충주역과 이천 부발역을 잇는 중부내륙선 KTX도 지난해부터 운행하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일반 상업지역이 조성돼 편의시설이 확충될 계획이며 단지 주변으로 중앙탑초 중이 자리에 있으며 내년에는 웅전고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지는 거주지와 무관하게 전국에서 청약을 넣을 수 있고요. 비규제 지역이라 전매 제한이 없고 대출 규제도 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60%, 85제곱미터 초과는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정하기 때문에 청약 점수가 낮아 당첨을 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입주는 2025년 6월입니다.
규제도 좀 덜하고 그리고 추첨제로 뽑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실 것 같습니다. 자, 한 군데 더 살펴볼까요?
네, 부산 해운대구 반여 1동에는 SK 에코플랜트가 센텀 아스트룸 SK뷰를 분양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8층, 8개동 총 750가구 규모입니다. 단지는 부산 센텀시티와 가까운 곳에 들어서는 만큼 센텀시티 생활 인프라 이용이 편리합니다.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벡스코 등 쇼핑 문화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정초와 장산중을 도보로 통학할 수 있으며 부산 지하철 동해선 부산 원동역을 통한 이동도 편리합니다. SK 에코플랜트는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채광과 환기를 극대화했으며 판상형과 타워형 평면을 고루 구성해 선호에 맞춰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헬시정원과 스포츠정원, 비오토피아 정원 등 다채로운 조경시설을 조성할 예정이며 어린이집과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스터디 카페, 작은 도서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들어섭니다. 입주는 2024년 6월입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청약 접수를 앞둔 단지들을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번 주에 당첨자 발표를 앞두고 있는 단지들 살펴볼 텐데요. 어떤 단지가 있을까요?
네, 당첨자 발표를 앞둔 곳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의정부시에 들어서는 더샵 리듬시티가 4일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이 단지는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25층, 5개동 총 536가구 규모입니다. 이 단지는 의정부시 산곡동 일대를 개발해 문화, 관광, 쇼핑, 주거 등이 함께 어우러지는 복합형 관광 레저 복합단지 도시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되는 첫 아파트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부용산과 깃대봉, 부용천 등이 자리해 있으며 근린공원과 수변공원 등도 가까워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환경도 좋습니다. 송산로와 의정부 경전철, 고산역 등의 지역 교통망 이용이 용이하며 수도권 제1외곽순환고속도로 등의 진입이 용이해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독서실, 북카페, 키즈하우스 등이 들어설 예정이며 태양광 발전 시스템과 주차장 웰컴 라이팅 및 대기전력 차단 시스템 등 에너지 설비도 갖춰질 예정입니다.
네.
입주는 2024년 9월입니다.
네. 자, 계속해서 다음 단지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전라북도 군산으로 가볼까요?
네, 전라북도 군산시 내흥동 일원에서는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가 3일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1층에서 지상 25층, 5개동 총 878가구 규모입니다. 단지는 지구 내에서도 중심 입지에 위치해 중심 상업용지 이용이 편리하며 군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지역 간 이동이 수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통편으로는 강변로를 비롯해 군산 IC와 서해안 고속도로, 금강로 등의 이용이 편리합니다. 단지 인근으로는 진포 12공원과 금강체육공원, 강변 산책로, 금강 등이 자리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는 주변 자연환경에 맞춘 입면과 스카이라인 설계를 선보였으며 단지 지상의 가로경관 연출과 함께 다양한 보행길을 계획해 입주민에게 쾌적한 생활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맘스카페, 피트니스, 상상도서관, 클럽하우스, 골프 연습장, 건식 사우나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입주는 2024년 10월입니다.
네, 이렇게 이번 주 당첨자 발표를 앞둔 단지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참 이런저런 이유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분양 시장에서 알짜 정보들 전해드렸는데요. 이 기회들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김현진 기자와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부동산 시황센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